고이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 번 네모어법 문제였어요. 자, 두 개를 비교해가면서 A부터 같이 볼게요. 자, A번 보려고 봤더니 문장이 엄청 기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whether이라는 친구를 동그라미 쳐서 해석을 보면 되겠다. 어, 뭐뭐인지 아닌지. 자, 얘는 뭐뭐인지 아닌지 우리 독해에서 나오면 이 친구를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접속사라고 해서 그 어떠한 흐름이 있는지, 어떠한 이 사람 주장이 어떤 확실성이 있는지를 꼭 보셔야 돼요. 모의고사에 많이 출제됐고 여기서는 구별하지 않는 것은 뭐뭐인지 아닌지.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야? 관련, dis, 묘사, describe 된 거잖아. 그래서 피피 형태를 써야지. 그 묘사된 사람들이 그 어떠한 혈연 관계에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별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능수동을 묻는 문제였고, 자, 그리고 야, 너 여기에 which 쓸래, in which 쓸래? 이 문제의 의도는 뭐지? 사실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자, 요걸 정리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문장을 가지고 왔어요. 자, 이 두 문장을 우리 친구들이 연결을 해볼게요. 첫 번째, 관계 대명사로 연결해 볼게요. 자, 어떻게 해요? I like. 자, 얘는 선생님이 하얀색으로 쓰고 중요한 부분만 노란색으로 표기를 해볼게요. 자, 요거를 지금 같은 표현으로 I like the place 썼어요. 자, 그리고 나서 뒤에 있는 place를 가지고 오죠. 그런데 사물이기 때문에 which를 쓸 수 있고요. that도 가능하죠. which로 써볼게요. I met him 이렇게 썼어요. 어, 자, 그리고 나서 이 which란에 in까지 붙어져 있네요. 자, 이 전치사 in을 선생님이 어, 얘를 앞으로 보낼 거야. 어디 앞으로? 관계대명사 앞으로. 그래서 이 in이라는 친구를 여기다 보냈어. in which. 그리고 뒤에 문장을 한번 다시 써볼게요. 아, I met him 이렇게 썼어. 자, 그리고 여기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뭐로 바꿀 수 있어? 자, where이라는 관계 부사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관계 부사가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잖아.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앞에 선행사 있어요. 자, 그리고 뒤에 문장 어때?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해, 불완벽해? 완벽하죠. 이러한 특징이 있어. 앞에 선행사는 있고 뒤에 문장이 완벽하다는 특징 있죠. 완전 완벽하다. 그러면 여기서 뒤에 문장을 보면 되겠네. 뒤에 문장이 어떨까? 그 uncle이라는 그 단, 단 하나의 언어가, 단어가 적용을 해요. 뭐뭐에. 문장이 이런 식으로 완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in 플러스 which를 쓰셔야 돼요. 자, 이렇게 풀리고 C번에는 어, have 쓸래, has 쓸래? 이 말은 주어를 잘 찾아. 단수인지 복수인지 보는 거야. 자, 전치사고 다 묶어볼게요. 이렇게 묶고, 자, 이렇게 묶었어. 어떠한 이러한 언어를 사용, 사용하는 사람들. 결국에 복수죠. 그렇기 때문에 have로 가셔야겠죠. 그 열여덟 개의 그 기본적인 언어로 뭐 하기 위해서? describe, 묘사를 하기 위해서요. 자, 이렇게 문제풀이를 저, 진행하고요. 자, 여기다 별표를 달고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의 차이점을 꼭 공부를 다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진행할게요.